Oh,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... 아. <목소리나> i okay. 나 네가 축사를 부탁하고 나서 우리가 함께한 지난 8년을 천천히 되돌아봤어. 이렇게 오랜 시간 가까이에서 지켜본 너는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친구란다. 겉으로 담담해 보여도 항상 주변을 챙기고 배려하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걸 누구보다 알고 있어. 이러한 따뜻한 마음을 받았던 친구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이 순간이 내일처럼 벅차고 간격스러워. 그리고 이제는 그런 너의 따뜻함을 유수씨께서 가장 가까이에서 느끼시겠지? 유수씨 알고 계시나요? 늘 차분하던 지훈이가 유수씨 이야기할 때면 눈이 반달 모양으로 접히는 거? 그런 지훈이를 볼 때마다 유수씨가 지훈이를 평생 행복하게 해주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지윤이의 그 예쁜 웃음을 오래오래 지켜주시고 모든 순간들이 서로에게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길 진심으로 바랄게요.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앞날에 언제나 햇살처럼 따뜻한 순간들만 가득하길 바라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지윤아, 유수씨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